블레이크 스넬, 사이영상 투수가 선택한 LA 다저스, 월드시리즈 우승을 향한 거침없는 행보. 지난 사 일 메이저리그의 에프에이 시장이 요동쳤다. 전 아메리칸리그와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수상자인 블레이크 스넬이 LA 다저스와 오 년 총액 일억 팔천이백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하며 새 도전에 나섰다. 이는 메이저리그 역대 좌완 투수 계약 금액 중 세 번째로 높은 수준으로 다저스가 얼마나 그의 영입에 공을 들였는지 짐작할 수 있다. 이날 진행된 입단식은 그야말로 스포트라이트의 중심이었다. 스넬의 다저스 유니폼 입단식은 단순한 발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다. 구단 팬들은 월드시리즈 우승이라는 오랜 숙원을 풀기 위해 한 단계 도약한 순간으로 이를 평가했다. 블레이크 스넬은 이천십육 년 템파베이 레이스에서 데뷔하며 엠엘비의 문을 열었다. 이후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를 거치며 리그 최고의 좌완 투수로 거듭났다. 그의 통산 기록은 이백십일 경기 천구십육 점 이 이닝 투구, 칠십육 승 오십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일구, 특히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에이엘과 엔엘 사이영상 수상자로 선정되며 역사에 이름을 새겼다. 이천십팔 년 스넬은 리그를 대표하는 투수로 자리 잡았다. 당시 그는 이십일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일 점 팔구로 리그 타자들을 압도했다. 그는 사이영상 수상 소감에서 모든 것은 팀과의 화합에서 시작됐다며 동료들과 코칭 스태프의 공을 강조했지만 그가 가진 천재적 재능과 압도적 퍼포먼스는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다. 이천이십삼 년 엔엘에서 다시 한번 사이영상을 차지하며 새로운 정점을 찍었다. 이번에는 단순히 기록뿐만 아니라 더 성숙하고 완성된 투구 철학으로 리그를 지배했다. 다저스가 스넬을 영입한 이유는 명확하다. 앤드류 프리드먼 다저스 사장은 입단식에서 우리는 스넬을 상대하기 어려웠다. 그렇다면 그를 우리 편으로 만드는 것이 정답이다라며 이번 계약이 다저스의 월드시리즈 우승 가능성을 높이는 결정적 한 수라고 강조했다. 다저스는 매년 리그 우승을 목표로 하는 최정상급 구단이다. 그러나 월드시리즈에서 번번이 좌절했던 지난 기억을 떠올리면 이번 스넬의 영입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다. 그들은 더 이상 우승을 향한 기다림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스넬 역시 이러한 비전을 받아들였다. 그는 다저스의 팀 구성과 문화는 내가 꼭 함께하고 싶은 곳이었다며 입단 이유를 설명했다. 이어 다저스의 타선은 상대하기 가장 까다로운 라인업 중 하나다. 이제 그들이 나를 위해 타격을 한다고 생각하니 정말 흥미롭다고 말했다. 스넬의 말대로 다저스의 라인업은 그야말로 막강하다. 가장 주목받는 선수는 메이저리그 최초로 오십 홈런 오십 도루를 기록한 야구 천재 오타니 쇼헤이다. 오타니를 선두로 무키 베츠, 프레디 프리먼 등 리그 최고의 타자들이 뒤를 바친다. 스넬은 이 강력한 타선의 지원을 받으며 자신의 역량을 한층 더 끌어올릴 준비를 마쳤다. 그의 다저스 합류는 투수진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균형과 전략을 바꾸는 핵심 카드로 작용할 전망이다. 그러나 스넬의 어깨는 결코 가볍지 않다. 일억 팔천이백만 달러라는 금액은 높은 기대감을 동반한다. 팬들과 언론은 스넬에게 즉각적인 성과를 요구할 것이다. 특히 다저스는 최근 몇 년간 정규 시즌 강자라는 이미지를 뛰어넘어야 할 필요성이 크다. 스넬은 이러한 압박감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이다. 그는 압박은 곧 기회다. 나는 이런 상황을 즐긴다고 말했다. 그의 자신감 넘치는 태도는 팀 동료들과 팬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이다. 다저스는 그동안 그들의 시스템을 통해 꾸준히 성공을 거둔 팀이다. 다양한 선수가 다저스에서 새로운 전기를 맞이하며 그들의 잠재력을 발휘했다. 블레이크 스넬은 그동안 리그에서 입증된 특출난 투수이지만 다저스 시스템 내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 나갈 가능성이 크다. 다저스의 투수 코칭 스태프는 그 어떤 팀보다 뛰어난 능력을 자랑한다. 그들은 선수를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전략과 전술을 꾸준히 제시하며 선수를 끊임없이 발전시키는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다. 이러한 시스템 내에서 스넬이 자신의 최고의 기량을 펼친다면 그는 다저스의 에이스로 자리 잡을 것이다. 스넬의 합류로 다저스의 투수진은 더욱 강력해졌다. 이미 다저스에는 훌륭한 투수들이 많지만 스넬의 합류는 그들의 우승 욕구를 더욱 부추길 것이다. 다저스의 투수 라인업은 이제 단지 경쟁팀들의 위협을 넘어서 리그 전체에서 가장 강력한 세력을 형성할 것이다. 블레이크 스넬의 영입은 다저스에게 단순히 한 명의 선수를 추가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다저스는 지금까지 그들의 강력한 공격력과 투수진을 바탕으로 꾸준히 월드시리즈를 노려왔다. 하지만 이번 스넬의 영입은 그들의 우승 목표를 더욱 확실히 해주는 중요한 결정이다. 그가 다저스의 에이스로 자리 잡는다면 다저스는 더욱 높은 수준의 경쟁력을 갖추게 될 것이다. 스넬의 다저스 합류는 단순히 이천이십오 시즌을 향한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것만이 아니다. 그것은 다저스의 오 년, 아니 그 이상의 미래를 내다보는 투자이기도 하다. 그는 단순한 계약이 아닌 다저스의 우승을 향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 존재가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맞이하며 다저스는 블레이크 스넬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전력을 바탕으로 또 한 번 월드시리즈 우승을 향한 도전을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그 도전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다만 스넬과 다저스의 조합이 만들어낼 시너지 효과는 그 어떤 팀보다 강력할 것임을 확신할 수 있다. 이제 다저스 팬들은 시즌 개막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스넬이 다저스의 유니폼을 입고 마운드에 오르는 그날, 다저스 스타디움은 환호와 기대감으로 가득 찰 것이다. 다저스와 스넬이 함께하는 새로운 여정. 과연 그 끝은 월드시리즈 우승이라는 결실로 이어질 수 있을까?
메이저리그 팬들의 시선이 LA 다저스를 향하고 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